어, 이번에는 그 공개도면 여섯 개 중에서 어, 오 번 도면의 뺄 길이를 어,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음, 요게 오 번 도면인데 어, 일 번, 이 번, 삼 번 도면은 강관 입상이 그 대각선으로 이렇게 마름모꼴 모양으로 생겼었는데 그 사 번 도면서부터는 이렇게 V자 형태의 사십오 도 엘보가 나옵니다. 근데 뭐 그 계산 방식은 음, 똑같으니까는 자, 하나하나씩 해보고, 그 다음에 하나 이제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음, 이경 엘보 쪽에 이 도면 보면 이십오 에이, 이십이 경 엘보하고 그 다음에 이십, 이십오 이경 엘보가 있는데 그 각각의 그 뺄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그걸 한번 잠깐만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십오, 이십이 경 엘보는 자, 강관의 위치에 따라서 뺄 길이가 달라지는데 이십오 에이 쪽에서 뺄 길이는 십구를 빼주고요. 음, 부속의 공간 길이는 십구고 이십 에이 쪽에서는 이십이 밀리미터를 빼줍니다. 그리고 이십, 십오 이경 엘보는 이십 에이 쪽은 십육을 빼주고 그리고 십오 에이 쪽은, 음, 십구를 빼주는데 이쪽은, 어, 씨엠 어답터가 들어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굳이 십구를 빼줄 필요는 없고, 동관 쪽은, 어, 우리가 실측을 할 거기 때문에, 음, 이쪽은 뭐 기억 안 하셔도 되고 이십 에이 쪽에 십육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십오, 이십이 경 엘보는 십구하고 이십이를 기억해 주시면, 자, 그러면은 일 번서부터 한번 뺄 길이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뺄 길이를 계산하기 전에 이제 그 강관에 번호를 마킹해야 되는데, 어, 제가 전 시간에, 어, 번호 마킹은 동관 용접이 끝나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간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일 번이 될 곳은 이쪽 일 번, 이쪽이 일 번 강관이고, 그 다음에 이 번, 그리고 여기 A에서 A 다시 부분, 요게 A에서 A 다시 부분인데 여기가 삼 번, 그리고 사 번, 그리고 오 번, 그 다음에 육 번, 그리고 여기가 칠 번 강관, 그리고 여기가 팔 번, 그리고 구 번, 그리고 십 번, 자, 십일 번. 어, 이렇게 해서 열한 토막의 강관 그 번호를 마킹을 했는데, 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시험 볼 도면 여섯 개는 부속이 전부 동일하기 때문에, 음, 뺄 길이는, 어, 계산을 하다 보면 저절로 외워지고 각 부속의 어떤 뭐 형태라든가 보면은 뺄 길이가 금방금방 나오기 때문에, 어, 연습을 좀 해보셔야 돼요, 따로. 자, 그러면 일 번 강관부터 뺄 길이를 해보는데, 자, 뺄 길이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양 옆쪽에 부속의 공간 길이를 빼주면 된다 그랬어요. 자, 그럼 일 번은, 자, 일 번 강관의 절단 길이는 백구십 마이너스, 자, 이쪽. 그러면 이십에 십오 이경 엘보인데 이십 쪽이잖아요. 그러면 아까 침에 십육이라 그랬죠. 십육. 그 다음에 이십오 에이, 이십 레두샤는 둘 다 칠을 빼주시면 됩니다. 칠. 이십오 쪽도 칠 빼고 이십 쪽도 칠 빼고. 자, 그리고 이 번 강관, 이 번 강관은 자, 이백삼십, 이백삼십 마이너스, 자, 여기 이십오 에이 이십 레듀샤하고 이십오 에이 쭉 가시면은 이쪽이, 이쪽이 이십 에이 강관이거든요. 그럼 이십오 에이 강관하고 이십 에이 강관을 연결하는 거니까 요건 이경 엘보예요. 그래서 자, 칠을 빼주고 이십오 쪽이니까 십구. 그 다음에 삼 번 강관은, 자, 여기니까 삼 번은 백구십. 백구십에서 백구십 마이너스, 여기가 이경 엘보라 그랬죠. 이십오에 이십이경 엘보. 근데 이십 쪽을 빼주는 거니까, 자, 이십이. 그리고 여기는 정엘보예요. 이십 에이, 이십 에이 정엘보니까 이십 에이 정엘보는 뺄 길이가 십구. 자, 십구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 강관은 길이가 백구십, 백구십에서 백구십 마이너스, 자, 정엘보죠. 이십 에이 정엘보니까 십구를 빼주고, 그리고 보시면 여기 사십오 도 엘보예요. 이십 에이 사십오 도 엘보는 십이를 빼준다 그랬어요. 자, 십이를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오 번. 자, 오 번 강관은 이렇게 빗변으로 가는 거는, 자, 여기 이백육십이잖아요.
여기 오 번, 육 번 이 길이가 이백육십이니까 자, 정가운데를 자르면은 백삼십. 근데 빗변 길이 구하는 거는 이 길이 백삼십에서 루트 이를 해주면 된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오 번 강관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백삼십 곱하기 루트 이 값 일 점 사일사 마이너스, 그리고 요 사십오 도 엘보 값을 빼주면 십이 빼주고, 그리고 여기 엘보는 요거는 구십 도 엘보예요. 이쪽 사십오 도, 사십오 도니까 구십 도 엘보. 이십 에이 구십 도 정엘보 뺄 값은 십구. 이렇게 해서 십구를 빼주시고, 그리고 육 번, 육 번도 마찬가지로 백삼십, 백삼십 곱하기 루트 이 값 일 점 사일사 마이너스 여기 십구, 정엘보니까 십구를 빼주고, 그리고 여기는 이경 엘보예요. 이십 에이 이경 엘보는 십이를 빼준다 그랬어요. 십이를 빼주시고, 그리고 칠 번, 칠 번은 백오십, 백오십 마이너스, 자, 칠 번이니까 양쪽에 있는 부속의 공간 길이에요. 그러면 요거는 이경 엘보, 여기는 이십 에이 정 엘보, 그러니까 십이 빼주고 십구 빼주고, 그러면 십이 빼주고 십구 빼주고, 자, 그리고 자, 팔 번, 팔 번은 요 길이잖아요. 자, 백구십, 백구십 마이너스, 자, 여기는 이십 에이 정엘보, 그러니까 뺄 길이는 십구, 십구에다가, 그리고 여기 팔 번에 이쪽을 쭉 따라 나오시면은 여기잖아요. 요거, 요 엘보예요. 요 엘보. 얘는 이십오 에이 이십, 그러니까 이경 엘보네요. 근데 요쪽이 이십 쪽이니까, 음, 이십이를 빼줘요. 이십오, 이십이 경 엘보에 이십오 쪽 강관은 십구를 빼주고, 이십 쪽 강관은 이십일을 빼주고, 그래서 이십일 빼주면 되고, 그 다음에 구 번. 자, 구 번은 자, 유니온 있는 쪽 이백십, 이백십 마이너스, 자, 이십오에 이십이 경 엘보인데 이십오 쪽 강관을 빼주는 거니까 뺄 길이가 십구라 그랬어요. 십구. 그리고 이십오 에이 유니온은 전부 뺄 길이가 십이. 자, 십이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십 번. 십 번은 자, 이백십 마이너스, 자, 유니온이니까 십이를 빼주고, 그리고 자, 여기 이십오, 이십 강관을 연결해주는 이경 엘보인데 이십오 쪽을 빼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십구를 빼주시면 됩니다. 자, 십구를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 그리고 십일 번, 십일 번은 이백삼십, 이백삼십 마이너스, 자, 이경 엘보니까 이십오 에이 이십 이경 엘보인데 이십 쪽이에요. 그러면 이십이를 빼준다 그랬어요. 이십이를 빼주고, 그리고 이십, 십오 에이 이경 엘보 이십 쪽이니까 십육을 빼주고, 자, 이렇게 해주면은 어, 열한 개 강관에 뺄 길이가 이제 모두 끝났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강관을 그대로 잘라주면 안 된다 그랬어요. 자, 강관에 이십오 에이가 어딘지 이십 에이가 어딘지 이걸 표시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이십오 에이는 이 번 강관, 그 다음에, 어, 쭉 오시면은, 음, 아, 팔 번이 잘못되어 있네. 팔 번이 보니까는 이십오, 자, 팔 번이 에스피피 이십오 에이예요. 그러면은 다시 요거 좀 수정을 할게요. 팔 번은, 자, 팔 번은 백구십에서 백구십 마이너스, 자, 이십오 에이 이십이 경 엘보인데 이십오 쪽이니까 여기는 십구를 빼주고, 그리고 여기는 보니까 이경 엘보가 아니고, 자, 요거, 요거는 이십오 에이 정엘보예요. 그래서 이십삼을 빼줘요. 어. 자, 에스피피 이십오 에이. 자, 그래서 팔 번은 제가 수정을 해드렸어요. 보니까. 음, 그러면은 아까 했던 거 이십오 에이 강관을 표시해 줘야 되는데, 자, 이십오 에이는 이 번, 그리고 팔 번, 그리고 구 번, 십 번 이렇게 해가지고, 음, 네 개 이십오 에이 강관을 표시를 해줘야 나중에 이제 강관을 절단할 때, 어, 이십, 어, 이 전부 다 이십 에이를 자르는 그런 실수를 방지할 수 있으니까 요렇게 이십오 에이를 표시해주고, 아니면은 계산한 부분에 이십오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 그랬죠. 자, 이십오 이렇게 써주시면은 요 산출된 값은 전부 이십오 에이 강관을 자르는 거다, 이렇게 어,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 작업형 실기도면 오 번 도면의 뺄 길이를 계산했는데, 육 번 도면도 이 도면하고 유사하게 생겼는데 그 B에서 B 다시 부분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만 이동하고, 그리고 그 유니온하고 레듀샤의 위치만 조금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